좀 해가지고 미인 씨 여기 머리에 좀 피 좀 칠해봐. 뽀샵 좀 해가지고. 어, 야.
빨리.
하, 미인 씨 그러니까 사람을 골라 사귀었어야지. 어?
그니까 서장을 사귀려면 이 정도는 각오했겠지?
서장을 만나려면 어?
사귄 적이 없는데.
이 정도는 각오해야지.
경찰서장을 만들려면 만나려면 이 정도는 만나야지. 어?
그럼.
이 정도는 각오해야지.
아니, 어쩌다가.
지금 우리 초기범한테 걸려서 지금 다행인 거야. 당신 이거 대비할 수 있어 앞으로.
어.
진짜 실수하시는 거예요.
뭐?
입금이 늦다? 뭐?
큰 실수하시는 거예요, 진짜.
뭐?
저,
미인 씨가 입...
너 다신 남자 못 만나고 싶어?
저 여자친구 아니에요.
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저 여자친구 아니라니까요.
너,
무슨 소리야?
만 원 안 보낼걸?
증거가 있는데 나 다 들었어.
너 간호사도 못하고 싶어?
미인씨 요새 힘든 거 없고 이런 거 다 들었다고.
만 원 안 보낼 거예요. 오? 아마 만 원 입금 안 할 거라고요.
너 만 원 받았어?
너 하추녀로 만들어줘?
받았어?
야,
저 아니라니까요.
응.
천 원 입금했는데?
뭐?
뭐?
와, 나 진짜 미치겠네.
아니, 이거는 저희 놀리는 겁니다.
제가 여자친구 아니라고 했잖아요.
어머.
와, 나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. 미인 씨 다시 전화해.
빨리 다시 전화해.
다시 전화해.
<laughs> 전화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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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전화해.
구천 원 마저 입금하라 그래.
전화해.
빨리
전화해.
아, 저 아무 사이 아니라니까요.
전화해. <laughs> 빨리 전화해.
전화해.
아,
비명 질러!
전화해서
발가락 잘렸다고 해.
전화해서!
빨리 무서운 척 깍 소리 질러. 안 지르면 당신 죽는다.
발, 발가락 잘렸다고 해.
오빠. 천 원 보냈다던데.
발가락 잘렸다고 해.
천 원 보냈대. 나 머리, 나 머리 고속도로로 민대. 나 손가락 발가락도 다 자른대. 천 원 보냈잖아, 오빠가.
구천 원이 모자라.
<laughs> 잘하네, 미인씨. 마음에
빨리
어, 미인 씨 잘하네.
드는데?
남은 구천 원 보내라고 해!
나 어떡해. 내가 그냥 천 원짜리야?
<laughs>
전화 끊었는데요.
뭐?
뭐?
저 차인 것 같아요.
아니, 진짜 여자친구 맞아?
아, 미인 씨 어떡해.
저 여자친구 아니라고 했잖아요.
아, 진짜 아닌가 본데?
근데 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? 그치?
천 원이면은
아, 진짜 어떡해.
음.
우리 복수할래, 미인 씨?
아이고.
여자 마음을 가, 갖고 놀.
미인씨 복수할래?